와.
지금은 원래 저는 저쪽에 하나 있으면 첫 관광. 내가 이 지역 사람이거든요. 네. 뿐 아니라 컨테이너도 베트남 사람들이 너무 있으니까 바다에서 네. 서울 사람이 더 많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우와.
들어볼 수도 있습니다.
굳이. 괜찮아요.
네.
괜찮아요. 왜 자기가 안 들고 왜 내가 들어?
하윤아 이거 먹어봐.
애들 찍을 수 있습니다.
뱀 어디 있어? 아, 바나나 먹어 뱀이? 하솜이 뱀.
우와, 없어.
어, 알아 알아. 직접 딴 거 같은데.
아, 이거는 못 만질 것 같아.
근데 이거 더워. 딴 거보다. 아, 옛날엔 가게 진짜 많았는데.
여기가
향이나 이런 데보다 너무 많은 것 같아.
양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
이거 장난 아니야.
Đây nấu chút chút này đây, đây mua cho bé đi 20.000, 20.000.
응.
하윤이랑 먹을래?
3년 만에 하느라고 잘 안 된다.
저요.
바나나 바나나.
바남. <laughs> 그 중간 맛이라던데.
어떻게 하는 코코넛
아야야야. 아좀이.
이게 리치랑 코코넛 중간 맛 난대요.
Và dưa nước thì hai cái này.
Hai ly gì nữa anh?
Ừ.
한 입 더 주라.
이거 먹어봐 그럼.
맛있어요?
하윤 맛있어?
건강.
와.
조금만 내가 이거 조금 남겨놨어.
아.
우리가
어?
엄마 이거 파인애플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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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하지마.
안 줘도 어떡하냐.
<laughs>
빨간색도 있어.
하서 위에 봐봐. 하서 여기 봐봐.
<laughs> 아.
그리고 배 가운데만 말고
어디야?
양산 안 두고 왔나?
들고 왔죠? 줄까?
양산 펴야 되는 거 아이가?
응, 응.
바이?
우리 그늘로 가자. 말통으로 가자.
쭉 빼는 탈만 하겠습니까?
아, 여기 악어 있어요? 우와. 오빠, 여기 악어 있대.
무서워. 악어 있나봐. 뭐야, 왜 안 가?
악어 있나봐.
어디?
악어가 있나봐. 움직인다. 움직인다.
다시 멈췄어.
저 다리에 악어도 관심이 없다. 아픈데 악어가 눈에 들어오겠다.
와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저기 다리 움직여, 저기 봐, 저기 봐, 저기.
아픈데 악어가 눈에 들어오겠네. 우와, 저 악어 엄청 크다.
움직이지?
어?
멈춘다면서.
저기 구멍 있구나.
응, 저기 하다가 잠들어.
저기 가서.
다 하고 있어.
모두 다 하고 있어, 먹이 하려고.
봐봐, 봐봐.
아가가 모두 다 입 벌리고 있어.
어.
우와, 신기하지? 그지? 이거 진짜네.
뭐야, 난 꿀인 줄 알았네.
꿀 아니라니까. 이제 더 이상 뭘 없어요.
내 진짜 빨리.
무슨 꿀? 뜯어줘? 뜯어줄게.
아니, 내 거는 안 찔러줘도 돼,
알았어요. 알았어요.
있어야지
예약한 거예요?
성희야, 이거 하나 따줄 거라, 저 애몽이.
맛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.
<laughs>
야, 이거 얼음 많이 녹았어.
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십니까? 아,
맛있어. 만두야, 만두.
근데 물이랑 맥주랑 색깔 너무 똑같다. 귀여워.
와,
맞아. 여기는 배 타고 가야 돼. 숨었어.
와.
아, 저게 그래서 있는 거야? 와.
봐봐. 뭐야, 지금 정수리에 열 내리고 있다, 지금.
얼음.
엄마에게 보여줄까? 빠밤 하고 보여주자. 이거 봐, 아기 상어 맞아.
아니야, 괜찮아. 어.
뒤에 삼촌이는 10개 먹는다, 10개 먹는다, 10개.
<laughs>
<laughs> 웃어, 웃어.
귀여워. 아, 해보세요. 내려.
큰일 났다.
근데 베트남 사람은 좀 똥똥한 사람 좋아하나 봐. 맞아요? 아, 안 들어가실 거라는데?
요.
진짜 크다. 아니, 아니. 응.
뭐야, 이게 끝이야?
어. 이 상아 안에 막 나오더니 마저지 막 손이 먼저 들어가. <laughs> 나 이거. 신기하다.
말씀이 좋아?
아빠! 아빠 저기 있어. 하소마, 아빠 저기 있어.
<laughs>